시 하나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정호승 시인이 훌륭하신 분이죠. 봄길이라는 시인데, 저는 시 잘 모르지만 이 봄길 자체가 예수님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잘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반주 하나 해주시면 제가. <laughs> 저는 이 시 읽고 은혜 받았어요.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있다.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되는 사람이 있다. 스스로 봄길이 되어 끝없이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. 강물은 흐르다가 멈추고 새들은 날아가 돌아오지 않고 하늘과 땅 사이에 모든 꽃잎은 흩어져도 보라, 사랑이 끝나는 곳에서도 사랑으로 남아있는 사람이 있다. 스스로 사랑이 되어 한없이 봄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. 우리 주님이 봄길이 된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인생에 누군가의 봄길이 되어 이 광야, 이 사막 지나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은혜의 그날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